오늘은 무조건 취할 것 같습니다.
请问您愿意和谁度过一个愉快的周末呢？A. 您自己的老婆。
B B B B。
안녕하세요, 플랜캠퍼입니다. 오늘은 울진으로 와봤어요. 바다가 좀 보고 싶어서 오기도 했는데 너무 추울 때 와가지고 지금 내리기 전에 모부터 치고 <laughs> 텐트 치고 난로 키고 뭐 이런 걸 머릿속으로 좀 시뮬레이션 하고 있고요. 일단은 피칭부터 하고 오겠습니다. 너무 추워요.
Put all your stuff away and check out for the day. There's no time to waste when it's 100 degrees, burns under my feet. Won't you have a drink with me? We head into town, see what it's about. Barely need a shirt, though the sun has almost set. Make the most of it. I know we will dance and sing. There's a heat wave. There's a heat wave rolling in. There's a heat wave, yeah. There's a party in the streets and the city's on fire. Party in the streets and the city's on fire.
아, 좋다.
일단 바다 보이시나요? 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좋습니다. 훨씬. 약간 추울 것만 걱정했어가지고 바다가 이쁠지 안 이쁠지 뭐 이런 건 아예 생각도 안 하고 왔는데, 아, 진짜 이뻐요. 이게 혼자 와서 겨울바다를 보다 보니까 엄청 고독하고 우울하고 이런 감정은 아니에요. 그냥 오히려 더 뜨겁고, 갱생. 그러니까 자기 반성을 하고 뭐 그렇게 할 수 있는 날일 것 같아요. 그냥 기분상. 이따 술 먹고 이러면 또 감성 막 이렇게 더 충만해지면 더 잘 즐기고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지금 안 추워서 오히려 막 모자도 벗고 싶고 이런데 감기 걸릴까봐, 원래 머릿속에 시뮬레이션은 내리자마자 피칭하면 바로 난로부터 키겠다 했는데 아주 뭐 그 정도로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다행히도 오늘 정말 잘 즐기다 갈 수 있을 것 같은 좋은 날씨와 좋은 기분이에요. 오기 전보다 지금 기분이 엄청 좋아졌어요. 아, 더워. 엄청 추울 것 같아가지고. 다 젖었네. 지금 제가 많이 움직여서 안 추운 건지 온도가 바닷가 쪽이라서 더 따뜻한 건지 이거는 잘 모르겠어요. 앉아있다 보니까 좀 살짝 추워져서 일단 뒷문 먼저 닫았습니다. 오늘 소주 먹는 날이어가지고 맥주 아예 안 먹고 시작하려고 했는데, 또 일하다 보니까 엄청 땡겨가지고 딱 요거 두 캔까지만 먹고 이따가는 밥 먹으면서 소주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바닷가에 어울리는 아주 겨울 바다와 찰떡인 메뉴를 준비해 와서 엄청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래서 살을 못 빼나. 네, 아까 진짜 웃긴 게 제가 그렇게 오랜만에 친 것도 아닌데 메인 폴이랑 사이드 폴이 좀 헷갈리더라고요. 근데 그냥 굵기만 보고 굵은 거에 주황색 들어가 있거든요. 이게 당연히 메인 폴이겠지 해가지고 쳤는데 메인 폴 두 개 다 꽂고 사이드 폴 딱 꼽았는데 뭔가 높이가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잘못 꼽았구나 해가지고 다시 다 뺐어요. 그리고 심지어 영상을 다시 찍으면서 여러분은 이런 실수하지 마세요 라고 폴대를 잘못 꼈어요. 이게 메인 폴인데 일단 색깔 없는 거 껴야 되는데 아무튼 저게 또 굵어가지고 오랜만에 하니까 저게 메인이라고 생각했는데 여러분은 실수하지 마세요. 요거 아무것도 없고 조금 더 얇은 게 메인 폴이고요. 주황 색깔 들어간 게 사이드 폴인 것 같습니다. 일단 다시 쳐볼게요. 그렇게 두 번 피칭을 다시 했다가 어쨌든 여러분 중요한 건 주황색이 메인 폴, 색깔 없고 얇은 게 사이드 폴 맞습니다. 저같이 두 번 세 번 피칭 안 하시려면. 그래서 오늘 그것만 아니었으면은 진짜 날씨도 그렇게 안 춥고 완전 깔끔한 피칭이었는데, 네, 확실히 그렇게 두 번 실패하고 딱 카메라를 끄고 다시 하니까, 그렇게 하니까 완전히 진짜 10분컷. 이게 진짜 캠핑인데 탁탁탁탁 막 이렇게 해야 되는데 촬영하면서 하니까 이게 하나 찍고 하나 하고 하나 찍고 막 약간 요 맛이, 아마 그래서 그게 제가 힘든 게 아니라 딱딱딱딱 이렇게 되는 거에 만족감이 있는 사람인데 그게 안 돼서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근데 바다는 너무 좋습니다. 이게 그런 맛이 있는 것 같아요. 공기가 아예 다르고, 근데 그냥 보고 있으면은 막 가슴이 뻥 뚫리는 느낌이에요. 지금 파도가 그냥 막 이렇게 와요 지금. 이걸 제가 카메라 기술이 부족해가지고 표현을 못해서 그런데, 종일 봐도 물리지 않을 것 같아요. 하루 더 있을까?
보일라나? 숙제가 있어요. 오늘 숙제는 화목난로 여기서 한번 써보려고 하거든요. 제가 솔캠 다니면서 제일 손이 많이 가는 텐트라서 얘로 하면은 좀 더 나을 것 같아가지고 쇠로 된 홀잭 있어요. 걔로 이제 셀프로 이렇게 뚫어가지고들 많이들 하시는데, 그렇게 하면은 이거 텐트 접고 피고 할 때 얘가 아무래도 폴리다 보니까 데미지가 갈 것 같아서 그냥 업체에 맡기려고 하거든요. 이거 맡길게요 하면은 그냥 되는 줄 알았는데 난로랑 뭐 텐트 사이즈마다 다 달라서 제가 표시를 해서 드려야 된대요. 근데 그래서 그냥 대충 바닥에다 깔아놓고 할까 하다가 그래서 약간 좀 불안해서 일단 피칭 해둔 상태에서 대충 어림 잡아서 이제 좀 보려고 하거든요. 아, 이거 괜찮을 것 같나요? 괜찮겠죠? 일단 여기서 이렇게 올리고, 그러면은 동계 때 화목난로 사용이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여기가 혼자 지내기에 딱 좋아요. 여기에다 난로 놓고 만약에 이렇게 하면 파세코랑 두 개로도 충분히, 이거 밑에 지금 막 방방 떠가지고 이거 보여드릴게요. 안 그래도 오늘 이게 방방 떠가지고 제가 이거 그냥 바닥에다 이렇게 깐 이유가 요렇게라도 바람을 좀 막아보려고 그냥 바닥에다가 그냥 막아버렸거든요. 뭐 효과가 있을지 모르겠어요. 근데 맨날 날씨 좋을 때 다니다가 이게 쳐보니까 생각보다는 많이 나요. 한 주먹 하나 정도? 제가 잘못 친 건지 모르겠는데 이빨 당겨 봤거든요. 근데도 한 이 정도라. 물론 저거 스트링 막 더 돌려 매고 하면은 좀 더 낮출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아까 치다가 허리가 아파서. 근데 이 정도면은 바람이 생각보다는 많이 들어올 것 같아서 극동계 때도 어느 정도까지 가능한지 얘로 계속 테스트는 해볼 예정입니다. 덜덜핑이라는 애인데 오늘 아이가 아침에 출발하기 전에 춥다고 요걸 줬어요. 아빠 이거 가져가 하고 주는데 나름 소소한 감동이었습니다. 근데 이거 14,000원이라서 시간도 남으니까 요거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마트 갔다가 더 그리너리라고 해가지고 이걸 팔더라고요. 제가 그리너리 캠프님 팬이거든요. 어떻게 보면 그분 때문에 이거를 하게 된 영향도 없지 않아 있어요. 그리너리님께 피해가 가면 안 되니까. 근데 워낙 좋아하고 지금도 거의 제 one pick 중에 한 분인 캠핑 유튜버이신 분이어가지고, 그래서 이거 찍자마자 DM으로 문의드렸는데 전혀 관련은 없고요. 근데 이름이 그냥 똑같아서 펜싱으로 하나 샀습니다. 그래서 아마 지난 영상에도 몇 번 나왔는데 제가 말을 안 해가지고 12,000원인가? 아무튼 그러거든요. 그래서 카키색이라 이게 케이스는 없어서 그냥 일반 브루스타 케이스에는 맞을 거는 같아요. 그래서 고기에다가 이제 넣어갖고 다니려고 하고 있고.
I'm gonna wait up every night. I'm gonna get you right, alright. It's a waiting game. It's a waiting game. Don't let it in, just let it go. I don't know how, but I just know how to pass the time. It's a pantomime. Find a place where I wanna stay. And if this time throw it all away, yeah, I know it's you. Yeah, I know it's you. It's the longest time that the bridges burn before we lay down. It's the longest time that the bridges burn before we lay down. Do all the things that I know is right. Long for the ones that keep me up at night. I'll try again if you let me try. Not satisfied with just getting by, so I wait for you. I wait for you. It's the longest time that the bridges burn before we lay down.
아, 그만 먹어.
It's the longest time that the bridges burn before we lay down.
좀 닦아봤는데 제 시야에서는 바다를 보는데 전혀 지장이 없는데, 이 촬영을 하기에는 참 별로인 것 같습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이게 캠핑 다니면서 막 세끼 네끼 막 이렇게 먹으니까 살도 너무 많이 찌고 그래서 가능하면은 한 끼를 하려고 하고 있어요. 캠핑 와서.
제가 작년까지만 해도 동계는 안 나가다 보니까 그 캠핑 유튜버 분들 걸 찾아봤을 때 그냥 같이 술을 마시는 느낌으로 봤어요. 그냥 저도 소파에 앉아가지고 맥주 한 캔 따면서 아, 나도 나갔으면 이렇게 술 한잔 할 텐데 하는 마음으로 그냥 캠핑 유튜브 영상을 보면서 맥주도 한잔 하고 이런 영상들을 많이 찾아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영상은 앞으로도 약간 그런 느낌이지 않을까. 그냥 저랑 그냥 술 한잔 하는 느낌으로 그렇게 하다 보면은 진짜 만나서 술도 한잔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많이 하고 있고. 와, 아, 참아보려고 했는데 이게 왜 참는지 아세요? 이게 보통 한 10시간? 그러니까 만땅일 때? 뭐 이거저거 하면은 한 8, 9시간 정도라고 봐야 되는데 지금부터 키면은 이따가 또 보충을 해줘야 돼요. 근데 보충하기 귀찮아가지고 <laughs> 아침 8시까지는 따뜻하려면 지금부터 12시까지 못 버티겠더라고요. 너무 추워요. 그래서 아무튼 지금 키고 일단 보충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거 아시죠? 계속 말씀드렸던 거. 저도 다 본 거예요. 이렇게 해서 심지가 고르게 불이 붙어야지 여기 그을음이 안 생기고, 이거 그을음 생기신 분들 거 영상 보면은 여기 다 하얗게 돼버려요. 진짜 소화기 터진 것처럼. 보통 이렇게 불이 막 확 확 하면은 여기 문제가 있는 거라는데 저는 항상 초반에는 이런 것 같아요. 아, 좋아. 역시. 근데 문은 진짜 적절하게 잘 닫은 것 같습니다. 너무 추워. 얘 보이나? 우리 딸내미가 준 덜덜핀. 이한이 덕분에 따뜻하게 잘 갈게요. 됐어, 됐어. 아, 소주.
Do you recall when we were young, running from all things at once, without thinking twice? And I knew it would catch up, and that we would be the ones left behind. The stories I've been told, they never seem to leave my mind.
살 것 같다. 아, 맛있네. 여러분, 이거 먹고 싶어가지고 진짜 아까부터 엄청 참은 거예요.
This road that I am on,
아, 너무 좋다.
gotta stay here for some time.
이게 갱생이지.
Time has gone and I grew up. I somehow made it through without losing sight. And I still wonder where you are and if you found a way out from the dark. The stories I've been told, they never seem to leave my mind.
너무 와, 제가 진짜 고니 좋아하거든요.
This road that I am on, gotta stay here for some time.
와, 오늘 고니 파티네 완전. 고니랑 두부랑 완전 찰떡입니다. 이건 뭐 소주 무제한인데.
Bruises, they come and they go.
ASMR. Let's go.
We have to try and keep up, 'cause this life's so much more.
와. 아, 동태탕인데 거의 고니탕 된 것 같아요, 지금. 와, 진짜 오늘 영상은 아버님들만 보세요. 와, 뒤지게 맛있네. 소주 좋아하시는 분만 보십시오. 오늘은 무조건 취할 것 같습니다. 이미 취했나? 말이 좀 풀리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니, 이 안에 콩나물도 엄청 많이 들었거든요? 먹으면서 해장이 되는 기분. 아, 이거 뒤지겠네. 이미 취했다. 괜찮아. 내가 편집할 건데 뭐.
여러분 혹시 이런 주정뱅이의 영상이 좀 거북스러우시면 플랜캠퍼 영상 중에는 솔캠 말고 나머지 영상들 있거든요. 와이프랑 둘이 간 거, 애 데리고 간 가족캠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근데 혼자 오면은 저는 거의 자연이랑 술이랑 요게 좋아서 오는 거다 보니까 자꾸 이렇게 찍게 돼요. 죄송하긴 한데 재미가 없거나 불편하시면 나가시지 말고 다른 영상, 플랜캠퍼 안에 있는 다른 영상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
우리 신정동 집에 있는 그런 식탁 있지.
<laughs> 이거 봐. 아빠 이한이가 덜덜핑 줘가지고 너무 따뜻하게 있어. 고마워. 고마워. 이한아, 아빠 안 보고 싶어?
보고 싶어.
맨날 말만. 너 너무 말로만 하는 거 아니냐? 너무 맛있게 먹는데? 보고 싶은 거 치고. 허이한 짠. <laughs> 뭐야? <laughs>
가는 길이 너무 지치고 힘들 때.
으흐, 맛있어.
Who would have thought that Christmas
몇 마리야?
could bring tears to my eyes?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Don't get me wrong, still enjoy full time.
여섯 마리.
We're gonna sing this song. Look at the snow.
편집하는 거 아닙니다. 요새 진짜 재밌게 보는 거 있어요. 고려 거란 전쟁.
There's our
아, 이것 때문에 잠을 못 자겠어요. 드라마는 금방 보는데 얘네 때문에 거의 역사 공부를 하고 있어가지고 제가.
and all the Christmas cards. I think of you. Don't forget.
뭐야?
I ring a bell for those who have nothing.
소주에 붕어빵이죠?
So lend a helping hand. And if you do the very best you can, it won't be hard to Understand. And that's how we know.
진격보다 몇 배는 중요한 것이 철군이요. 지금은 철군을 입에 올릴 때가 아니니 하는 말입니다.
오늘 아침은 안 하려고 해요. 맨날 먹으면은 더부룩해서. 지금 배는 고픈데 좀 참고 이따가 점심에 먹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하나도 안 춥게 잘 잤고요, 잠은. 근데 확실히 밑으로 바람이 들어옵니다. 이거 논스커트는 뭘 막든지 아니면 동계 진짜 바람 많이 부는 날은 아예 쓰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근데 어제 정도는 그냥 괜찮았습니다. 위에는 따뜻하고 밑에는 추운 그런 느낌? 그래서 아마 좌식 생활을 하기에는 진짜 어려울 것 같은. 정리하다 보니까 배가 고파졌습니다. 될까? 일단 먹고 가볼까? 꼬들꼬들.
아, 좋다.
Shiny lights and purple sky, everything's so bright. 기다려왔어 지금이야. Turn off your phone and off your mind. Look at you so bright. 멈출 수 없어 지금이야. Oh, I'll take you to the moon. Come on up, enjoy your ride. Oh, I'll take you to the moon. Just be ready to enjoy your night.
이거 여기여기님이 알려주신 건데 차에 이렇게 놓고 다니면은 그냥 조금 수월해집니다.
Stop. Oh, I'll take you to the moon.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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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Stop. Oh, I'll take you to the moon. 춤춰봐 left and right. You know you feel so right. 이 시선 따윈 don't care. 목이 터져라 소리쳐. You know you feel so right. 이제부터가 시작이야. Oh, I'll take you to the moon. Come on up, enjoy your ride. Oh, I'll take you to the moon. Just be ready to enjoy your night. Oh, baby, it's right now.